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택하셔서 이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손을 내밀어 일으켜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외면하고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세상의 기준이 아닌 주님의 뜻을 따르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평범한 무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세상 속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도록 구별되었으며 그 길은 때로 외롭고 험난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조롱하고 배척할지라도 여러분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발걸음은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고 여러분의 길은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세상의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가는 길이 인간의 판단에 의해 결정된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리지 않으며 사람의 인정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분의 뜻을 이루는데 전심을 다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단순히 평안과 축복만으로 채워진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눈물과 시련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여러분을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을 붙잡고 여러분은 믿음으로 전진합니다. 여러분이 넘어지고 지칠 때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시며 다시 걸어갈 힘을 주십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외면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높이시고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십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 속에서 불려나왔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세상과 다릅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기준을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갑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종종 세상 속에서 고독을 경험합니다. 사람들과 어울려도 어딘가 어울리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여러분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에서의 고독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욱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됩니다. 그러나 고독 속에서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평안을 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사십육 장 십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세상의 소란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조용한 가운데서도 그분의 임재를 느끼며 나아갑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은 단순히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명을 가집니다. 이 길은 쉽지 않습니다. 시련과 시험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그분의 보호하심 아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사명을 감당합니다. 때로는 외롭고 힘들지만 여러분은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끝까지 이루실 것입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세상 속에서 고난과 도전을 경험하지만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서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갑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기도는 여러분의 영적인 힘의 원천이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통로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교제를 깊게 하고 그분의 뜻을 깨닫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유혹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정직과 의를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러분은 세상의 풍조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갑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상을 바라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여러분의 삶은 험난할 수 있지만 여러분은 결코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강하게 하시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걸어갈 힘을 주십니다. 때로는 길이 보이지 않고 세상의 조롱과 냉대 속에서 외로움을 느낄지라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품고 세상의 어둠을 밝히며 살아갑시다. 여러분이 걸어가는 길은 곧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이며 여러분의 인내와 신실함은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반사하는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신실하게 걸어가는 자들에게 영원한 상급을 예비하십니다. 여러분은 잠시의 고난을 영원한 기쁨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여러분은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세상의 빛과 같은 존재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눈물과 수고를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영원한 기쁨과 평안을 허락하십니다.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게 하소서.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부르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영원한 상을 바라보며 기쁨과 소망 가운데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고 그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붙드시고 우리를 온전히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